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광양 상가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광양시 중동에 위치한 곳으로 어, 경매를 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스펙의 건물로 생각됩니다. 육 차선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요. 음, 내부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오 층의 올근생 상가 건물입니다. 현재 감정가 이십삼억에서 오십육 퍼센트 십이억까지 떨어진 물건으로 오는 일월 이십이일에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대지 백칠십팔 평, 연면적 오백칠십칠 평의 오 층 건물로 외부 컨디션은 양호한 상태이며, 어, 주위 상권 형성은 아주 좋지도 않고 아주 떨어지지도 않는 것으로 육 차선 대로변에 있으나 인근으로 유명 프랜차이즈 매장이 별로 보이지는 않은 곳으로 들어올 업종이 약간 애매해 보입니다. 물건의 규모만 봐서는 감정가격이 이 정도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들겠지만 제가 볼 때는 약간 감정가가 높게 잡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최저가 십이억 기준으로 입찰에 들어가도 되는지, 되는 물건인지 한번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살짝, 음, 전체적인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고요. 보시면 아래 광양시청이 있으며, 어, 와우지구가 있고, 그 다음에 성황지구, 중동, 마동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어, 보시는 것 같이 광양시 중심에 있어 어디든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물건지 앞으로 육 차선 도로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양쪽으로도 육 차선과 사 차선이 지나고 있어 교통량은 꽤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래는, 아래는 광양시청이 있어 음, 인근으로 뭐 변호사, 법무사, 회계사 사무실이 꽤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광양중앙초, 동광양중학교, 창의예술고등학교까지, 어, 학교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인근 아파트로는 보시면 부영 아파트, 선우 아파트, 중마, 주공, 그 다음에 해완 노블리안, 그 다음에 우성 카이스트빌, 수하임 이 차, 그리고 이십오 년 칠월에 어, 센텀 유블레스 아파트가 입주 예정입니다. 주위의 아파트가 대단위로 있지는 않고 약간, 어, 노후가 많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거 상권은 잘 발달되지 않고 신규 택지 개발로 많이 이동을 한 상황입니다. 로드뷰를 통해 건물 위치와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어, 일 층이 구십 평이고요. 지하 일 층은 백삼십팔 평입니다. 그리고 이 층이 칠십팔 평, 그리고 삼 층이 구십 평, 구십 평, 이렇게 오 층까지 구십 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계단이 두 쪽, 이쪽하고 양쪽으로 계단이 되어 있으며 오 층은 현재 공실이고, 어, 지하는 복싱장 운영 중입니다. 그리고 일 층과 이 층, 삼 층 일부를 지금 민주노총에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음, 삼 층은 케이지씨가 운영 중에 있으며 사 층은 스터디 카페, 오 층은 현재 공실 상태입니다. 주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뭐 주짓수, 필라테스, 인테리어, 그리고 뭐 세탁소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도 인테리어 업체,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인력사무소가 보이며 이번에 들어온 신축 아파트 일 층 상가는 현재 거의 공실 상태로 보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주유소가 있고요. 어, 현재 아파트가, 음, 해당 건물 맞은편으로 아파트가 신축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점, 음식점, 음식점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그렇게 상권이 활성화가 된 곳은 아니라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음, 경매를 하려고 하시면 어떻게 건물을 사용할 것인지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주위에 학교가 많이 있어서, 어, 통으로 학원 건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병원 건물, 그 밖에 뭐 변호사 사무실이나 회계사 사무실로 사용하셔도, 어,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다음은 주변 시세 살펴보겠습니다. 어, 해당 물건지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아래쪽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보시면 해당 물건지 바로 옆으로 대지 팔십구 평, 연면적 백오십구 평의 건물이 평당 육백칠십육만 원, 어, 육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보시면 어, 대지 면적 이백삼십이 평에 연면적 구십팔 평에 건물이 평당 팔백이십만 원, 총액 십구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대지 칠십팔 평, 연면적 칠십구 평, 건물이 평당 오백육십육만 원, 사 점 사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물건 정보 확인하겠습니다. 이공이이 타경 삼천오백사십사, 소재지는 전남 광양시 중동 일칠이팔 다시 오 번지, 어, 물건 종별은 근린생활시설입니다. 토지면적 백칠십팔 평, 건물면적 오백칠십육 평이며 감정가는 이십삼억 이천만 원, 최저가 오십육 퍼센트 십이억 구천구백만 원이며 삼 차 입찰기일은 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에 잡혀 있습니다. 매각 조건 살펴보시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으며 선순위 전세권이 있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대지면적 백칠십팔 평, 어, 평당 감정가는 오백칠십만 원이며, 어, 최저가는 평당 삼백이십만 원에 오억 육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건물 오백칠십육 평, 음, 감정가 기준 평당 이백이십오만 원, 최저가 기준 백이십육만 원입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 임차인의 경우, 어, 사천만 원의 전세권 등기가 되어 있는 임차인이 있으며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게 사업자 등록을 한 상황으로 배당 신청을 하여서 인수되는 권리는 아닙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현황조사상, 음, 대항력이 없거나 최우선 변제 대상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밑에 광양시청에서, 어, 이억 원의 전세권 등기를 해놓은 상황으로 인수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소기준 권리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 기준으로 해서, 어, 인수되는 금액은, 어, 첫 번째 임차인의 경우 전세권 사천만 원은 배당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인수할 필요는 없으며, 음, 내려보시면 광양시청에서 전세권 이억이 인수될 수 있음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월, 평수에 비해서 월세가 너무 저렴하게 나와 있, 있습니다. 현황 조사로 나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지만 실질적으로 입찰을 하신다면 꼭 현장 인근의 부동산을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으나 위에 보시면 말소 기준 권리 위로 음, 전세권 사천만 원과 이억 원이 있으나, 어, 사천만 원은 배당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인수되지는 않고 광양시에 이억이 인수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감정가 이십삼억 이천만 원은 주위 시세에 비해 높게 감정이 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저가 오십육 퍼센트 십이억 구천구백만 원은 그래도 시세에 비해 저렴해 보입니다. 하지만 내부도 약간은 리모델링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며, 그리고 현재 임차인 월세가 매우 저렴하게 되어 있어 수익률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낙찰을 받는다면 어, 오 층 전체를 주위 시세에 맞게 적정 임대료로 맞춘다면 그래도 좋은 투자처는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충분한 고민을 해보시고 현장도 방문해 보시고 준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광양시 경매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 자이부동산으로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